우리가 제법 잘 알고 있는 썬도그라는 코인은 거의 200만 프로 상승했는데 정말 기적적인 상승이었었죠. 딱 10만원만 넣어놨으면 20억, 만원만 넣어놨어도 2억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제가 8월에 알려드렸을 때 딱 만원만 사놓으셨어도 수천의 수익을 챙겼을 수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코인들을 알고 있어도 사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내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빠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혹시나 놓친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우리가 주로 쓰는 네이버에 구글 웹스토어를 검색하고 들어갑니다. 상단 검색창에 트론 링크를 검색하고 첫 번째 나오는 걸 들어가시고요. 오른쪽에 크롬에 추가를 클릭, 다운로드가 끝나면 클릭하고 별표 모양 옆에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이 나오면 새 지갑 생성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지갑 이름에는 닉네임을, 패스워드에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입력한 비밀번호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면 됩니다. 비밀번호 생성 시에는 주의사항이 있는데 대문자와 소문자가 포함되어야 하고 숫자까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생성하셔야 합니다. 저는 임시로 보고 계신 비밀번호를 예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 나오는 영단어 12가지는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영상 편의를 위해 보여드리는 거지만 사진이나 캡처 또는 복사하기 등 모두 해킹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불편하더라도 종이에 써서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하고 차후에 삭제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단어와 순서 배열에 맞게 단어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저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면서 지갑 생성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있는 SunPump 사이트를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SunPump 사이트와 방금 생성했던 지갑을 연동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커넥트 월렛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보이실 겁니다. 만들었던 지갑을 선택하고 아래 커넥트를 누르면 바로 연동되면서 우측 상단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갑 연동을 끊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지갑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서 연결 해제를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트론링크를 들어가서 점 3개 클릭, 첫 번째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Connected website에서 삭제하고 싶은 사이트를 삭제하시면 됩니다. Disconnected라는 단어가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검색창 옆에 있는 필터를 눌러서 보면 최근에 출시한 시간에 맞게 거래량순, 시가총액순 등으로 볼 수 있는데 원하시는 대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썬도그라는 코인을 들어가 보면 이곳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포함해서 차트까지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만큼 매수할 수 있고 원하는 만큼 팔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지갑에 트론코인이 없으니 양이 부족하다고 뜨네요. 지갑에 트론코인을 넣으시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긴 합니다. 아까 만들었던 지갑을 열어보면 send 버튼이 보이실 텐데 지갑에 트론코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 지갑으로 트론을 보내실 때는 두 번째에 있는 리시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QR코드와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지갑 주소 옆에 있는 복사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반드시 네트워크가 트론 네트워크인지 확인하셔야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트론이 안 보내집니다. 요즘 보니 빗썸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빗썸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트론을 검색하고 출금 버튼을 클릭합니다. 트론 네트워크인지 확인하고 보낼 주소에는 아까 복사한 지갑 주소를 그대로 넣어줍니다. 정상적으로 입력하셨다고 해도 아까 주소와 이 주소가 맞는지 하나라도 틀린 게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보낼 수량을 입력하시고 출금하시면 좀 전에 만들었던 지갑으로 트론이 보내질 겁니다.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한번 크게 쏘아올리고 끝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위험한 투자는 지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재단이나 우리가 모르고 있는 관계자들은 언제든지 털고 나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많은 돈을 투자하시는 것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내가 정말 여유가 있어도 5만원 정도, 진짜 여유가 있다면 10만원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사는 방법은 알려드리기는 했지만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거나 처음부터 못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혼자서 해보시고 손에 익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이러신 분들만 도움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있는 개인 번호로 도움이라고 보내주시고 잘 안 되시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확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썬도그 코인을 예시로 들었지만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코인이 있거든요. 제가 8월에 썬도그 코인을 말씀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200만 프로 상승했는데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은 못해도 10분의 1, 20만 프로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2만 프로도 못 가거나 상승조차도 못할 수 있기는 하지만 소액만 투자하더라도 돌아오는 기대값이 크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아직 이 코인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마치지 않았고 영상 제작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다 보니 다음 주 영상에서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다음 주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미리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제 개인 번호로 트론이라고 보내주시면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트론 밈코인 말고도 제가 유망하게 보고 있는 알트코인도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썬도그 코인처럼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